사사들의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오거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륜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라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유 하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아내를 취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루시더라. 거기 거한 지 10년 즈음에 말론과 기륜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그가 모압 지방에 있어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권고 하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들었으므로, 이에 두 자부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을 떠나고 두 자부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행하다가, 나오미가 두 자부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어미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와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로 각각 남편의 집에서 평안함을 얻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나오미에게 이르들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나오미가 가로돼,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나의 태중에 너희 남편들 아들들이 오히려 있느냐? 내 딸들아 돌이켜 너희 길로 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주워서 아들들을 생산한다 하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인하여 그들의 자라기를 기다리겠느냐 어찌 그것을 인하여 남편 두기를 멈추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인하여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반은 그 시모에게 입 맞추되 룻은 그를 붙좇았더라 나오미가 또가로들 보라 내 동서는 그 백성과 그 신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루시 가로되 나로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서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장사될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나오미가 루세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이에 그두 사람이 행하여 베들레헴까지 이르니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성우리 그들을 인하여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칭하지 말고 말하라 칭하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다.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나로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건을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칭하는뇨? 하니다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 자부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 중 유력한 자가 있으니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나로 밭에 가게 하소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루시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뭐 소년이야? 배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가로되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배는 자를 따라 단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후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보아스가 루세게 이르되 내 따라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다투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의 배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의 기러운 것을 마실 지니라. 루시 땅에 엎드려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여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아보시나일까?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가로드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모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들렸느니라 여호와께서 내 행한 일을 보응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루시 가로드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신여의 하나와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신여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루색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루시 곡식 빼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며 루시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루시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하여 가로들 그로 곱식단 사이에서 죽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줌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로 죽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루시 밭에서 저녁까지 죽고 그 좋은 것을 떠니 보리가 한 해바쯤 되는지다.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모에게 그 좋은 것을 보이고 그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모에게 드리네. 시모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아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루시 누구에게서 일한 것을 시모에게 알게하여 가로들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나오미가 자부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복이 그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그가 생존한 자와 사망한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의 근족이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중 하나이니라. 모압 여인 루시 가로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나오미가 자부부색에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이에 루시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추수와 밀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 시모와 함께 거하니라. 루세 시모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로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내가 함께하던 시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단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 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위복을 입고 타잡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너의 할 일을 내게 고하리라. 루시 시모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타잡마당으로 내려가서 시모의 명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서 가서 노적갈이 곁에 눕는지라 무시 가만히 가서 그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밤중에 그 사람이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웠는지라. 가로드 내가 누군요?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시녀 루시온이 당신의 옷자락으로 시녀를 덮소서 당신은 우리 기업을 물을 자가 되미니이다. 가로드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빈부를 물론하고 연소한 자를 줬지 아니하였으니 너의 베푼이 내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내 딸아, 두려워 말라. 내가 내 말대로 내게 다 행하리라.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내 기업을 물을 자나 물을 자가 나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코자 아니하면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행하리라 아침까지 노을지니다. 루시 새벽까지 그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피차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의 말에 여인이 타작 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하였습니다. 보아스가 가로돼 내 겉옷을 가져다가 펴서 잡으라 펴서 잡으니 보리를 여섯 번 되어 루세에게 이어주고 성으로 들어가니라. 루시 시모에게 이르니 그가 가로돼 내 따라 어떻게 되었느냐 루시 그 사람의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고하고 가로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되어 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내 시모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이에 시모가 가로되 내 따라 이 사건이 어떻게 되는 것을 알기까지 가만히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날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보아스가 성문에 올라가서 거기 앉았더니 마침 보아스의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그가 와서 앉음에 보아스가 서무 장로 시빈인을 청하여 가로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그들이 앉음에 보아스가 그 기업 무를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관할하므로 내가 여기 앉은 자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내가 물으려면 물으려이와 내가 물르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그가 가로돼 내가 물으리라. 보아스가 가로돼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합여인 루색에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 이름으로 있게 하여야 할지니라. 그 기업 물을 자가 가로돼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물르지 못하노니 나의 물을 권리를 내가 취하라 나는 물르지 못하겠노라. 예적 이스라엘 중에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 신을 벗어 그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억 무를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살아하고 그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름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옴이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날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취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 이름으로 잇게 하여 그 이름이 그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않게 함에 너희가 오늘날 진인이 되었느니라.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가로되 우리가 진인이 되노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 집을 세운 나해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너로 네브라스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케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소년 여자로 내게 후사를 주사 내 집으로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보아스가 룻을 취하여 아내를 삼고 그와 동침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로 인택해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날 내게 기어 물을 자가 없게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자부가 낳은 자로다. 나오미가 아기를 취하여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주되 나오미가 아들을 낳았다 하여 그 이름을 오베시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비인 이세의 아비였더라. 베레스의 세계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았고 헤스론은 남을 낳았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문을 낳았고, 살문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세를 낳았고, 이세는 다윗을 낳았더라.